안녕하세요. 세 번째 방송인데요. 자기소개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든지 예뻐지게 해드리는 별언니입니다.
저는 이름 없는 아무개라고 합니다.
부산에서 온 갑툭입니다.
네, 저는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십 대, 이십 대의 가장 큰 피부 고민인 여드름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 오늘은 삼십 대, 사십 대가 가장 피부과에 찾아오는 흔한 원인 뭘까요?
음.
기미!
기미.
<laughs> 너무 짜고 하는 것 같지만 <laughs> 네, 그럼 오늘은 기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미, 도대체 왜 생기나요?
기미는 사실 multifactorial이죠. 원인이 사실 너무 다양하고 보통은 가임기 여성에서 생기는 약간 넓게 생기는 피부질환, 뭐 그런 색소질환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노화도 기미의 원인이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기고.
자외선도 그렇고 여성 호르몬도 그렇고 뭐 경구 피임약도 관련이 있고.
또는 너무 심하게 자극을 주거나 예, 피부를 못 살게 굴어도 예, 기미가 생길 수 있죠.
맞아요. 음, 그리고 또 임신하고 나서 기미 생기시는 분들, 아기 낳고 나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유전적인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진짜 크죠.
그래서 엄마 기미 있으시면 따님도 이제 있는 경우 되게 많고.
음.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엄마가 기미가 진하면 빨리 치료 시작하셔야 돼요.
그쵸. 네. 그 사실 기미라고 오셨는데 기미 아닌 경우도 꽤 많거든요.
음.
혹시 기미랑 다른 색소질환 감별하는 포인트가 있나요?
사실 이거는 거의 뭐 교과서 한 챕터 정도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쬐끄만 거는 기미 아니고요.
음.
넓은 거? 굳이 얘기하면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나요? 음.
정말 색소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뭉뚱그려서 설명해 드리기엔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예요.
음.
의사들도 그거 구분 잘하기까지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맞아.
기미만 있지 않고 기미랑 다른 게 여러 개 섞여 있기도 하고.
맞아요. 다른 색소 같이
대부분은 사실 그렇죠.
맞아요.
네.
섞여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고요.
저도 한 이 년은 환자들 볼 때마다 이건 기밀까 뭘까, 이건 기밀까 뭘까 사진 찾아보고 한 이 년은 그걸 하고 나서야 제대로 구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그쵸. 저는 아직도 가끔은 헷갈려서 레이저 써보고 반응 보고서 소리 듣고서 아.
소리 듣고 하는 건 고수인데.
아, 저 고수입니다. 다양한 색소가 자외선과 노화에 따라 발생하는데 색소에 따른 치료법이 달라지나요?
음. 그렇죠. 일단 색소에 따라 치료법이 다르지가 않으면 우리가 사실 레이저 여러 종류 살 필요도 없는 거고, 화장대별로 볼 필요도 없는 거고,
그쵸, 화장하자고 <laughs>
예.
여러 가지가 뭐 다 필요할 텐데, 또 보면 애매한 색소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뭐 베커인데 기미처럼 보이기도 하고, 카페오레인데 카페오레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희도 뭐 사진 보면은 정말 이상한 기미들도 되게 많거든요.
음. 맞아.
그래서
또 환자들 피부가 두껍고 얇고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기미지만 좀 얕은 색소처럼 치료해야 되는 경우도
맞아요.
음.
있고 뭐 다 다른 것 같아서.
네, 그리고 레이저 하다 보면은 같은 환자가 가지고 있는 기미지만 가끔씩 조금
음. 음,
어, 맞아요.
다른 치료가 들어가야 될 때도 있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그때 달라요. 음.
그리고 사실 어떤 한 사람이 색소를 한 가지만 갖고 있는 경우는 없거든요.
음, 그럴 순 없죠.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미도 있고 잡티도 있고 흑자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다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음.
기미 레이저도 종류 되게 다양하잖아요. 보통 기미의 토닝이라는 시술을 이제 많이 하는데, 어, 레블라이트, 피코레이저, 포토나 뭐 등등 많아서 이제 환자분들이 저한테 와서 물어볼 때 가끔은 저도 헷갈려요. 혹시 기미 치료하는데 기계의 종류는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이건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기미를 치료하는 거는 요즘에는 고객분들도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레이저 토닝 해야 된다고 그렇게 알고 계시고, 저희도 이제 초진 차트 보면 써서 들어오잖아요. 기미 레이저 토닝 이렇게 써서 들어오는데 실제로 진료실에서 만났을 때 기미만 있는 거는 정말 없거든요. 아까 버런이 얘기하신 것처럼.
음.
그래서 저희도 레이저 할 적에 다들 마찬가지실 텐데 레이저 하나만 가지고 쓰진 않거든요. 일단 잡티 먼저 걷어올 때도 있고 기미 반응 볼 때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하기 때문에 굳이 음,
음. 그렇죠. 또 기미가 혈관 레이저도 같이 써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네네.
어. 그래서
그래서 레이저 종류 사실 이름은 그렇게 뭐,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 레블라이트, 피코 뭐 이런 장비들이 비싸게 만든 그런 장비들인데 결국은 사실 얘네도 그냥 토닝이거든요.
음,
그냥 토닝인 거지 얘네가 뭐 혈관이나 잡티나 다른 색소들을 없애줄 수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토닝인데 하는 사람이 조금 더 쉬워요.
그렇죠.
그런 게.
그렇죠. 아무래도 결과치가 좀 균일하게 나고 장점도 있긴 하겠죠.
하는 사람이 조금 더 쉬워서 그런 거지 사실 그렇다고 해서 기미가 다섯 번 만에 없어지고 뭐 기미가 아닌 색소까지 없어지고 이런 건 아니어서 레이저 종류를 보고 병원을 가시는 거는 현명한 선택은 아니죠.
음, 음, 음. 그렇죠. 제 생각도.
그렇죠.
음, 음.
레이저가 이제 뭐 레블라이트, 포토나 뭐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레이저가 그냥 자판기 커피 나오듯이 하나만 딱 그 쏠 수 있는, 예, 예, 그런 거냐?
음. 되게 좋은 비유였어요. 네.
아니에요. 굳이 이렇게 비유, 커피로 비유를 하자면은 에스프레소 머신의 원두도 수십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내가 어떤 원두를 골라서 어떤 굵기로 갈고, 그 다음에 그 압력도 어떤 압력으로 이렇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어, 어, <laughs> 커피 맛이 다 달라지는데, 하나의 그 레이저 기계를 가지고 우리가 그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그, 예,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음, 음. 이거 되게 좋은 비유인데? 음.
기계 아무리 좋아도 원두가 정말 싸구려면 커피는 맛이 없거든.
예. 그렇죠. 예. 그, 그 아무리 비싸도 그냥 그 자판기 커피처럼 맨날 똑같은 음, 레이저 하고 있으면은 아유 뭐 예.
음.
<laughs>
그래, 맞아. 음.
이게 제가 준비하다 보니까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기미 몇 번이나 해야 좋아지나요?
사실 이런 질문이 되게 이제 어려운 질문인데 어떤 분이 오셔서 이런 얼굴 몇 번 하면 좋아질까요? 라고 하면은 아마 평균치 정도? 짐작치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음.
기미는 어, 쉽게 얘기하면 만성질환이거든요. 그래서 고혈압, 당뇨를 뭐 내가 약을 세 번 먹거나 두 달 먹고 없어질 수는 없는 것처럼 좀 꾸준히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사실 그거 몇 번 만에 싹 없어질지 알면은 저 이거 안 해요. 나 나가서 점 치고, 예, 점 보고 이렇게 그럼 더 많이 빨리 빨리 부자 될 수 있어.
음.
그냥 분명한 건 그거지. 치료하면 할수록 좋아진다는 거.
음.
음.
그리고 치료 안 하면 백 퍼센트 나이 들수록 진해질 거라는 거.
답답한 마음은 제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걸 도대체 얼마의 돈을 들여서 몇 번을 해야 얼만큼 좋아질 것이냐, 이게 궁금한 건 이해가 되는데, 사실 저희가 우리가 모든 의사들이 그런 걸 안다면은, 아, 이분이 암으로 뭐 수술을 했는데 죽을 것이냐 살 것이냐 이것도 다 알아요.
음, 그렇지.
음, 그거 그렇지 않거든요.
음.
근데 이제 약간 좀, 약간 좀 다른 얘기인데, 실은 기미라고 오신 분들이 기미만 있는 경우 말고 표피색소인 경우 되게 많, 되게
음.
맞아요, 맞아요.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표피색소 같은 경우는 뭐 두세 번 하고도 되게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 이것도 진료 먼저 보시도록.
맞아요.
그렇죠. 진단이 중요합니다.
네네.
그냥 혼자서 나는 기미야.
정말 바로 딱 그, 어.
그러니까 토닝, 레블라이트 어디가 싸지?
맞아요. 그건 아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러고 가서 실장님 만나고 들어가서 누워서 토닝 받는 거. 요것만 안 하시면 되지 않을까.